성찬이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한 영혼이 예수 믿는 또 생명을 얻은 표시가 바로 세례이고요. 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또 베풀어 주신 영적인 이 충만한 은혜가 또 성찬식에 또 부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성찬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 이 년 반 동안 코로나 때문에 성찬식을 못했어요. 그리고 밥도 못 먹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식사도 하고 또 주님의 영적인 양식 또 성찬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세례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참여하지 못하는데 그래도 동일한 십자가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부어질 것을 믿고 사모함으로 여러분 기다리시고요. 또 성찬의 의미를 또 여러분도 같이 되새기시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자, 오늘 제가 어떤 사람 분류를 한 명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아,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아, 그들은 밤에 되면은 지하 동굴 무덤에 내려갔어요. 큰 밀가루 반죽을 만들고 한 아이를 잡아서 그 아이의 온몸에 밀가루 반죽을 칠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말합니다. 이것은 내 몸이니 먹으라! 이렇게 말이 끝나자마자 사람들이 달려들어서 칼로 그 아이를 내려쳤어요. 그리고 그 아이의 살을 먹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내 피니 먹으라! 말과 동시에 아이의 피까지도 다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아이의 그 남은 시신을 무덤에 묻고 그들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누군지 혹시 아시겠습니까? 식인종인가요? 기독교인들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초대교회 당시에 로마의 박해가 너무 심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카타콤이라는 지하 동굴에 숨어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근데 로마 사람들이 들리는 소문으로 사람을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아이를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요? 성찬식이에요. 예수님을 안 믿는 로마 사람들, 박해했던 로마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성찬식에 대한 이야기 들었을 때 내 몸을 먹어라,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시라 하니까 아이를 잡아먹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성찬의 의미가 무엇일까? 성찬의 의미는 한마디로 말하면요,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는 거, 그게 바로 뭐예요? 성찬이에요. 그럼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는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의미를 모르고 성찬에 참여하면요, 성찬식을 우리가 대하게 되면 로마 사람들과 똑같아지는 거예요. 모두 모르고 그냥 참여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찬의 진정한 의미를 함께 발견하고 누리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성찬의 의미는 보이는 말씀입니다.
성찬은 보이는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따볼까요? 보이는 말씀입니다. 예, 성찬은 보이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기독교의 은혜 받는 방편, 방편이란 말은 방법인데요. 기독교의 은혜 받는 방편이 두 가지가 나와요. 신조에 보면 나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말씀과 성례예요. 말씀과 성례. 목사님 기도도 은혜 받고 찬양도 은혜 받는데요. 네, 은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객관적으로 하나님이 객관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법 통로가 바로 말씀과 성례. 성례라 하면 세례와 성찬을 말하죠. 그게 객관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어, 말씀을 통해서 또 성례를 통해서 주신 은혜인데요. 여러분, 우리 이 성례는요, 보이는 말씀이에요. 우리 생각에는 어, 그런 말씀만 가지고도 되지, 말씀만 가지고도 세상을 이길 수 있고 말씀만 가지고도 우리 주님 만날 수 있지 않느냐. 왜 성례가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객관적인 증거가 될까 생각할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성찬은 보이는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말로 의사를 전달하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러면 인사하시고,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하시고, 나 오늘 요즘 너무너무 힘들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의사소통하고 우리가 의미를 나눕니다. 그러나 말뿐만 아니라 우리가 행하는 게 뭐예요? 행동이에요, 행동. 때로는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더 많은 메시지들을 줄 수가 있어요. 한 사람이 진짜 너무너무 큰 슬픔을 당했어요. 가족이 갑자기 천국에 갔어요. 그러면 찾아가서 어, 집사람 어떻게 해요? 우리 빨리 죽어서 어떻게 해요? 이런 말도 여러분 위로가 되겠지만 더 큰 위로가 뭐냐면은 가서 같이 울어주는 거예요. 같이 울어주고 안아주는 거예요. 그게 정말 큰 위로예요. 제가 최근에 교대하던 어, 그 이제 형제자매, 결혼한 형제자매가 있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때 코로나였거든요. 근데 장례를 치르는데 사람들이 많이 안 왔어요. 저희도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집사람하고 가는 게 위로다. 그래서 가서 그냥 안아줬어요. 제가 안아줬어요. 같이 울어줬어요. 그래서 아, 너무 많은 위로를 받았다 하더라고요. 물론 코로나 안 걸렸습니다. 그때는. 딴 때 코로나 걸렸지만 많은 위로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가 말보다 때로는 더 큰 위로가 되는 것이 행동이에요. 안아주고 잘아주는 게 행동인데, 여러분 성찬이요, 바로 보이는 말씀이에요. 성찬식에서 우리가 성찬에 떡을 먹고 그리고 성찬에 잔을 마시잖아요. 떡은 뭡니까? 예수님의 몸이에요. 몸. 예수님이 살찌진 표시가 바로 떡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몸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성찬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이시길 원하시는 그 예수님이 성찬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떡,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게 뭐예요? 성찬이에요. 우리가 이 성찬, 보혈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정말 죽기까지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위해서 몸을 내어주시고 피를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성찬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은혜가 임하길 원합니다. 바로 보이는 말씀, 성찬을 통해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가 경험되는 축복이 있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성찬의 의미는요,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성만찬을 제정하시면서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시고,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보셔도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 기념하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기념하는 의미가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가 유월 육일이 무슨 날이에요? 현충일. 팔월 십오일은요? 광복절이잖아요. 유월 육일 현충일이 되면은, 아, 나라를 위해서 생명 바치신 분, 헌신하신 분들을 우리가 생각하고, 야, 정말 그분들을 감사를 표현하잖아요. 광복절 때 우리나라가 이 독립이 이루어지고 독립투사들의 그 헌신에 대해서 감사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그게 특별한 혜택으로 다가오진 않습니다. 기념은 하죠. 감사는 하는 마음이 있지만 거기에 특별한 혜택이 우리에게 주어지진 않아요. 예. 그래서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것들이 퇴색되는 걸 봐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성찬을 베푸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실 때는요, 단순히 기념식으로만 그치지 않고 우리에게 큰 은혜의 전달들을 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큰 은혜의 혜택들을 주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우리가 성찬에 대한 견해들을 살펴보면서 좀 봤으면 좋겠는데, 성찬에 네 가지 견해가 있어요. 오늘 한번 띄워주십시오. 피피티. 성찬을 바라보면 네 가지 견해가 있는데, 네, 네 가지 견해. 자, 첫 번째는 화체설이에요. 이게 천주교에서 주장하는 겁니다. 성찬의 떡과 포도주가 실제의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화된다는 주장이에요. 네. 여러분, 이게 엄청난 겁니다. <laughs> 화체설 뜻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로마 카톨릭 같은 경우는 설교를 잘 안 해요. 그 예배 미사 중심에 뭐가 있냐면 이 성찬이 있어요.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왜? 진짜 예수님 살이 되고 예수님 피가 된다니까. 놀라운 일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거 떡 먹을 때 살맛이 납니까?
예? 포도주 먹을 때 여러분 피 빨아먹어 본 적 있잖아요. 그죠? 소피도 먹고 피 맛이 나던가요? 아니에요. 실제 예수님 피와 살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이 성찬을 우상숭배처럼 한 거예요. 우상처럼 여긴 거예요. 저거 저거 만지고 먹으면 병 싹 다 낫더라. 뭐 그런 게 이제 로마 카톨릭에 나타나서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뭘 하나 안 했어요. 여기 지금 성찬 때 보십시오. 뭘 하나 안 했어요. 뭘 안 했어요? 덮개를 안 씌웠어요. 보통 이게 이제 교회 가보면 이거 다 덮어놨어요. 그리고 여기 뭐 난역 기념하라 십자가 있고 그러는데 제가 일부러 안 했어요. 몰라서 안 한 게 아니에요. 깜빡해서 안 한 게 아니에요. 일부러 안 했어요. 자, 칼빈이 이걸 덮었어요. 칼빈이라는 아, 기독교 신학자가 이거 덮은 건데 종교개혁자죠. 덮었는데 왜 덮었냐면 이 성찬기, 성찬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우상처럼 바라보니까 그걸 덮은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덮는 거예요. 그냥 우리를 이걸 여러분 우상처럼 봅니까? 안 보잖아요. 이 우상같이 이거 보지 않잖아요. 뭐 애들 보니까 이거 뭔지 싶어가 뚜껑 열어보고 막 그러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여러분 이거 우상처럼 우리 안 봐요. 오히려 이거를 벗겨내므로 우리가 아, 오늘 성찬식이 있는 날이구나. 오늘 세례식이 있는 날이구나. 오히려 더 은혜롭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걸 뺐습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교회라든지 다른 교회 가면 이거 일부러 안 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 피와 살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두 번째는요. 자, 공재설인데 루터, 이것도 종교개혁자입니다. 성찬의 떡과 포도주 잔에 하나님의 예수님의 피와 살이 진짜 임한다는 거예요. 주변에, 잔 주변에, 떡 주변에 예수님의 살과 피가 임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뭐가 문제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지금 어디 계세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잖아요. 물론 우리와 함께 계시죠. 성령을 통해서. 그런데 이렇게 해버리면 문제가 생겨요. 요 포도주 안에, 요 살 안에 예수님이 갇히게 돼버리는 거예요. 신학자들이 무슨 논쟁을 하냐면 바늘 요 하나에 천사 몇 명 올라가겠노? 희한하죠? <laughs> 독특합니다. 바늘 요 안에 요 위에 천사 몇 마리 올라가는 그거 논쟁했어요. 신학자들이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런 시대였어요. 그런 시대. 그러니까 이 떡 주변에, 이 잔 주변에 예수님이 임하신다. 그게 공재설이에요. 공재설. 이것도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년설인데 이거는 찌빙글리라는 종교개혁자입니다. 그래서 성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단순히 기념하는 것이다. 단순히. 그냥 뭐 기념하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 우리 성찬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냥 뭐 기념만 하면 되지 굳이 이걸 해가지고 마실 필요가 없잖아요. 예수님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따라가야 될 건 뭐냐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영적 임재설.
영적 임재를 따라가야 되는, 칼빈이 주장하는 건데, 말씀과 성령을 통해 예수님의 살과 피가 영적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이 잔을 먹고 마실 때 영적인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하면서 사모함으로 이 성찬에 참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아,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좀 희미해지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그런 의문이 드나요? 여러분, 믿음으로 성찬에 참여하십시오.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 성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하실 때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임재가 여러분의 충만함이 넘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성찬의 의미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것이 바로 성찬의 의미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 속에 찾아오십니다. 할렐루야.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가끔씩 이게 안 느껴질 때가 있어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나? 내가 주님 안에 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가 무엇을 행함으로 주님 내 안에 계심을 알 수 있어요? 성찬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네. 예수님의 피를 마시면서, 예수님의 살을 먹으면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온 것을 다시 확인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되라는 것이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우리가 하나라는 것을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보십시오. 오십오 절에 보시면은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되어 있어요. 이거는 예수님이 성찬을 예배해 두시고 예견해 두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내 피는 참된 음료요 참된 양식이다 해놓고 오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 뭐라 되어 있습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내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안에 있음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재차 경험하고 확인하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됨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적인 파워가 생깁니다. 영적인 힘이 생깁니다. 예수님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른들이 밥심으로 살아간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밥심으로. 예전에는 막 농사일도 많이 하고 그래서 밥을 많이 먹어야 됐어요. 밥심으로 살아간다 어르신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뭐냐면 거꾸로 얘기하면 밥을 못 먹으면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떤 밥을 먹느냐에 따라서 힘이 달라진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밥이 되셨어요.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밥이 되셨어요. 영적인 밥이 되셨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성찬입니다. 성찬. 영적인 파워와 영적인 힘을 공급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고 예수님의 권세가 내 권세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성찬의 은혜를 주셨어요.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냥개가 호랑이 잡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사냥개가 호랑이 잡은 이야기. 이 실화인데요. 책에 나왔어요. 물론 뭐 사냥개가 뭐 노루도 잡고 이러도 그냥 잡잖아요. 근데 사냥개가 호랑이도 잡을 수 있대요. 이게 뭐냐면은 어느 날 포수가 사냥개를 다리, 다리고 이제 사냥을 나갔는데 호랑이가 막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수는 쫄아가지고 있는데 사냥개 막 덤비는 거예요. 막 몇 마리가 막 호랑이 물러서지 않고 계속 덤비는 거예요. 사냥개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은 우리 주인에게는 뭐가 하나 있는데 빵 소리 나면 다 죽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큰 거라도 달려들면은 주인이 빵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빵이 뭐예요? 총이네, 총. 그거 한 방 맞으면 다 죽더라는 거예요. 이거를 개들이 아니까, 이거를 사냥개가 아니까 호랑이를 쫓아가고 막 무릎 꿇고 난리 나는 거예요. 그 호랑이가 당황해가지고 막 나무 위에 올라가고 막. 결국 이제 사냥개가 호랑이를 잡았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뒤에 누가 계세요? 주님이 계세요. 주님이 계세요. 그래서 우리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슬픔을, 절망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성찬에 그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충만함과 영적인 능력, 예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성찬의 믿음으로 참여할 때 세상을 이기고 세상 가운데 주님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이 저 여러분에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기념하라 이 성찬은요, 나를 먹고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너를 몸이 찢어질 만큼, 피가 쏟아질 만큼 사랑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성찬을 통해서 내가 주님이 나와 하나라는 것, 영적인 힘을 주시겠다는 표시입니다. 이 시간에 성찬을 여러분 사모하시면서요, 하나님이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잠깐.